매일 같은 일상을 벗어나 찾아낸 나만의 힐링 place. 이 순간이 바로 우리가 바랬던 오더 오피스.
안녕하세요. 오프 더 오피스 하나튜버 여광수 대리입니다. 오늘은 제가 강릉에 나와 있습니다. 강릉은 바다와 먹거리로 유명하고 또 많이 찾아주시는데요. 오늘은 특별하게 현지인이 추천하는 중앙시장 먹거리 특집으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저랑 함께 제대로 한번 즐겨보시죠.
안녕하세요. 오프 더 오피스 하나 핫튜버 배정호 대리입니다. 저는 오늘 광주광역시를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나왔는데요. 광주 하면 흔히들 좀 노잼 도시라고 말씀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제가 오늘 광주광역시에서 활동하고 있는 화튜버로서 얼마나 볼거리가 많은지, 얼마나 맛있는 음식점이 많은지, 얼마나 예쁜지를 여러분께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가시죠. 오늘 날이 너무 추운데요. 마침 바로 이 근처에 동명동 산수쌈밥이라는 맛집이 있어서 들러서 맛있게 점심을 먹어볼게요. 배고프지?
배고파요.
<laughs> 들어가 볼게요. 식사하러 가시죠. 여기는 쌈밥 메뉴가 가장 유명하다고 해서 쌈밥을 시키고 수육, 소짜리를 한 개 주문 추가로 했습니다. 수육 너무 맛있어 보입니다. 여기 이모님께서 맛있게 먹는 방법을 알려주셔서 그대로 한번 싸 먹어보겠습니다. 일단 수육을 하나 얹고 무침도 얹고 밥까지 해서
드디어 중앙시장 입구에 도착했습니다. 오늘은 도장 깨기처럼 여러 맛집들을 찾아다니면서 계속 계속 먹을 예정이니까요. 기대해 주시고 계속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이곳은 빼놓을 수 없죠. 마늘빵으로 유명한 만동제과입니다. 들어가시죠.
저희 마늘 바게트가 시그니처고 어니언 베이글 카푸치노 순으로 잘 나가요.
네, 감사합니다. 강릉 중앙시장에는 먹거리가 아주 많습니다. 하나하나씩 먹어보는데 지금은 줄이 좀 짧은 닭강정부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닭강정이 한 마리에 2만원, 반마리 12,000원 이렇게 있거든요. 12,000원짜리 먹을 거고 저는 맵찔이기 때문에 순한 맛으로 한번 골라봤습니다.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좀 힘들거나 포장 전문이요. 오, 역시 시장에서 바로바로 먹는 게 너무 맛있어요. 하나 더 먹어야겠네.
닭강정. 여러분도 오셔서 한번 먹어볼만 합니다. 꼭 한번 드셔보세요.
자, 이곳은 어디일까요? 전일빌딩 245인데요. 이 전일빌딩 245는 5.18 민주화 운동 당시에 헬기 사격의 탄흔이 남아있는 것으로도 많이 알려져 있는데요. 저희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네, 이곳 전일빌딩 245 지금 9층에 올라와 있는데요. 기록 전시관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 전일빌딩 245의 의미를 인포메이션 데스크에서 좀 여쭤봤는데요. 광주광역시 동구 금남로 245 번지에 있다. 그리고 우연의 일치로 헬기 사격 탄흔이 245개가 발견되었다고 합니다. 5분 정도 되는 영상 시청부터 다양한 컨텐츠로 이 5.18 민주화 운동에 대해서 정확하게 설명을 해주고 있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광주에 방문하신다면 한 번쯤 들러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전일 245를 지나서 바로 우측에 라운지 1968에 들어오면 우측에는 이렇게 예쁜 크리스마스 트리와 이렇게 좋은 서적들도 많이 소개해주고 있는 공간을 볼 수 있습니다. 은행 업무를 보시는 분들이 편하게 대기할 수 있는 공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좌측의 라운지 공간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라운지 1968에 멋진 어른들의 문화아지트라는 부제가 달려있는데요. 시니어 분들이 주인공이 되어 즐길 수 있는 다양한 컨텐츠를 제공하고 있다고 합니다. 와, 이곳은 프라이빗하게 모임을 하거나 단독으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라고 합니다. 좋아하는 음반을 꺼내 들을 수 있고 혼자만의 서재처럼 아늑하게 구성이 되어 있어가지고 3명에서 4명 정도 소모임을 하시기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라운지에서 나오게 되면 이런 공간이 나오는데 좌측에 먼저 커뮤니티 룸이 있습니다. 회의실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으로 보이고요. 그 바로 옆에는 시네마 룸입니다. 손님들께서 자유롭게 예약을 하셔가지고 영화도 보고 담소도 나눌 수 있는 공간이라고 합니다. 밖은 아직 대낮인데 이렇게 안쪽에 불을 끄고 영화를 시청을 해보고 있는데 음질도 좋고 되게 몰입됩니다. 일반 영화관보다 훨씬 좋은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는 빠지면 안 되는 맛집 어묵 고로케 집에 왔습니다. 줄 한번 서보시죠.
따라가듯이 이렇게 찍어야 소음이 안 나요. 아, 예.
보시죠. 치즈 고로케, 땡초 고로케 두 개가 있는데요. 여기는 어묵이 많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씹을 때 아주 탱글탱글하다고 합니다. 이쑤시개 두 개를 가지고 한번 먹어볼게요. 와, 오, 고소하고 어묵이 좀 많이 들어가 있어요. 치즈도 엄청 많이 들어가 있죠. 이 여세를 몰아서 바로 땡초 한번 들어갑니다. 땡초 속은 야채들을 버무려가지고 고기랑 같이 해놓은 것 같아요. 먹어볼게요.
고추가 있어가지고 느끼함을 좀 잡아주네요. 여러분 줄 설만 해요. 꼭 드셔보시길 바랍니다. 오징어 순대집에 왔습니다. 파김치도 주고요. 정말 맛있는 오징어 순대집입니다. 제가 가끔 와서 먹는데 여대리 추천 맛집이에요. 오징어 순대 하나 해주시고 파김치도 하나 가져갈게요. 코로나 때문에 조금 힘드셨잖아요, 소상공인들. 좀 어떠셨어요?
우리는 그나마 전국에서 찾아오니까 밥은 먹고 살았어. 근데 그렇지 못한 타 지역의 상인분들이나 모든 분들 이제 코로나가 다 물러갈 것이고 힘내서 파이팅!
네. 아, 감사합니다. 기름이 아주 자글자글하고 따뜻해요. 파김치 올려보고 젓갈 한번 올리고 두 개 포개서, 오, 오징어 젓갈하고 직접 만드신 파김치. 아, 요게 진정으로 맛있습니다. 어우, 너무 맛있어요. 바로바로 드시는 걸 추천드려요. 가져가서 먹으시면은 입맛 좀 나기 힘들 것 같아요. 따뜻하게 먹는 걸 추천드리고 한 번 더 먹겠습니다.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속이 더부룩더북한데 저 이야기 뭐가 있습니까? 단호박 식혜가 있습니다. 다 내려가, 다 내려가. 아까 만동제과 갔다 왔잖아요. 시그니처입니다. 마늘 바게트. 요거는 그 다음으로 잘 나간다는 카푸치노인데 가운데 보시면은 생크림 요렇게 있어요. 아, 여러분들하고 먹어야 되는데 정말 혼자 먹기가 정말 죄송합니다. 크림 보이시죠? 너무 맛있어요. 자, 마늘이 진짜 많이 들어가 있어요. 진짜 찐득찐득하고 겉바속촉. 강릉에 오시면 이렇게 여러 가지 음식들을 한 곳에서 먹을 수 있고 인심이 너무 넘치셔서 아까 어머님 얘기한 것처럼 지금은 힘들지라도 코로나 끝났으니까 더 많은 분들이 열심히 화이팅 할 수 있는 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양림동을 따라서 호랑 가시나무 언덕이라는 곳을 지나오다가 발견한 카페입니다. 베이커리가 정말 맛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빵과 커피를 한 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예쁜 유럽의 가정집 같은 분위기의 카페입니다. 2층은 조금 더 현대적이고 동양적인 분위기로 꾸며두었네요. 와, 음식도 너무 맛있어 보입니다. 에그타르트, 치즈케이크, 그리고 아메리카노, 쑥 인절미. 여기 힐사이드 양림이라는 카페의 시그니처 메뉴가 이 쑥 인절미 티라미수래요. 지금 저희는 요거부터 한번 먹으면서 이제 이야기 나누고 조금 쉬어보겠습니다. 먹자!
강릉하면 해산물 아니겠습니까? 여기는 강릉 중앙시장 지하어시장이고요. 빨리 가서 같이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드디어 횟집에 도착했습니다. 종류가 너무 다양해요. 아까 동영상 보셨듯이. 그래서 오늘 뭘 먹어보냐. 사장님 안녕하세요. 추천해줄 만한 게 요거 방어.
자연산 방어. 일단 요즘 자연산 방어 많이 나오고요.
네.
간단한 메뉴로 오징어.
그러면은 요렇게 해가지고 사장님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네. 아, 네.
기다리던 먹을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여러분. 방어, 오징어 서비스까지. 드시고 싶더라도 군침 흘리지 마시고 그냥 지켜봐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투어는 술이 빠질 수 없는데 술을 먹을 수가 없습니다, 지금. 오징어 탱글탱글해요. 씹는 순간 단맛이 나와가지고 너무 맛있고, 강릉에 오시면은 오징어는 꼭 한번 드셔보세요. 추천입니다. 꼭 드셔야 돼요. 여대리와 함께한 강릉 먹투어 어떠셨나요? 너무 좋지 않으셨나요? 제가 알려드린 곳곳의 스팟들 한 번씩 다 맛보시고 사랑하는 사람들과 따뜻한 연말 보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강릉에서 여광수 대리였습니다. 안녕.
여기는 어일선 선교사님의 사택이라고 합니다. 서양식으로 지어진 건물이 굉장히 멋스러운데 이쪽에 이렇게 눈 쌓인 풍경도 있고 정말 좋습니다. 네, 선교사 사택을 지나서 뒷길 산책로로 올라가고 있는데요. 정말 예쁜 설경을 볼 수 있습니다. 정상에 올라왔더니 양림동 일대가 전부 다 보이는 이런 전망대가 있었습니다. 제 뒤쪽으로 저기 보이시나요? 사직공원 전망대고요. 구도심의 야경까지 전부 다 보실 수가 있고, 이쪽에 한번 와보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오는데 뭐 비석들도 정말 잘 되어 있고 계단도 정말 잘 공사가 되어 있어서 미끄럽지 않게 눈이 오는데도 올라올 수 있었습니다. 경치를 보니까 정말 뻥 뚫리네요. 양림동 펭귄 마을에 도착했습니다. 벌써 입구부터 예쁜 조형물도 있고 펭귄 마을이라고 저희를 반겨줍니다. 골목 자체가 조금 예술 복합 공간 같은 느낌이에요. 최근 들어서 이렇게 문화적 요소가 함께 되면서 젊은 사람들도 많이 방문하고 예쁘고 아기자기한 카페, 한옥 카페 등이 많이 생겨났습니다. 제이홉 오 BTS.
여기 펭귄 공예거리가 있어서 한번 들어가서 구경해 보겠습니다. 오, 한옥을 개조했구나. 데이트 코스로 정말 좋겠는데요. 저도 지금 친구랑 데이트를 하고 있습니다. 좋아? 좋아요. <laughs> 우물도 있네. 나 검정 고무신에서 보니까 우물에 빠지고 이러던데. <laughs> 아쉽게 물은 안 나오고 길들이 끊어져 있을 법한데 이렇게 집들의 문을 열어가지고 다 서로 이어져 있는 모습이 되게 인상적입니다. 네, 여러분, 저 광주광역시에서 거주 중인 배정화 튜버와 함께하는 광주여행 어떠셨나요? 제가 오늘 보여드린 곳만 해도 당일치기 광주광역시 여행으로는 충분할 것 같습니다. 광주가 노잼 시티일 거라는 걱정은 그대여 아무 걱정하지 말아요. 걱정하지 말고 놀러오세요. 안녕.
떠나 담아낸 행복의 클라이맥스. 부러운 바람에 몸을 맡겨 자유롭게 기분을 만끽해. 이 순간이 바로 우리가 바랬던 오더 오피스.